저
이 결혼 더 이상 못
하겠었습니다.
손주 육아는 며느리 몫이제.
제 노후도 생각해야죠.
매일이 지옥 같아요. 네 노후 자금으로 학비 내렴.
어머님, 그건 안 돼요.
빨리 송금해. 당장.
엄마, 그건 좀.
이미 학비 다 결제했다. 어떻게 감히 통장에.
엄마가 워낙 고집이 세서.
당신마저 이럴 수가.
배신감이 치밀어 올랐어요.
미안해. 어쩔 수 없었어.
잔고가 영 원이라고요?
손주 위한 일인데 뭘 그래.
엄마한테 왜 소리 질러?
이 결혼 끝낼게요.
뭐? 이혼이라니?
제발 다시 생각해봐. 재산분할과 사기죄로 갑시다.
두 사람
제가 가만 안 둬요. 설마 고소까지 하겠어?
엄마, 큰일 났어요.
자업자득이에요.
며느리는 자유를 찾았습니다.
시어머니는 대가를 치렀습니다.
인과응보 사필 귀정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